Be, be the charming type. Take off your gloves and show what they hide. Please, please, my naked wrist. With your hands and fingertips. And please, baby, get on your knees. Don't bare, bare, bare your teeth.
이제는 해설가라고 제가 불러드려야 되는 거죠? 들어서.
제 생각은 말로 표현하기가 힘드네요.
<laughs>
어떤 평가에 익숙해졌어요.
어려운 얘기네요.
네. 지금 자막 좀 넣어주세요. 이렇게 성공이 성공이 아니고 실패가 실패가 아니다.
실패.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떤 시, 어떤 선택을 할 때, 아, 이 선택이 나에게는 최고의 선택이라는 그런 다짐을 하고 그 선택을 해요. 그리고 절대 뒤를 돌아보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반갑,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는 해설가라고 제가 불러드려야 되는 거죠?
네.
이제 올해 브라질 월드컵을 시작으로 해서 정말 케이비에스와 함께 또 앞으로 오 년이라는 시간인가요?
네. 네.
네, 해설가로서 활약하시게 됐는데 소감부터 먼저 한마디 들려주시죠.
항상, 어, 경기장 안에서 어, 이렇게 팬 여러분들을 만나다가 경기장 밖에서 또 같은 시선으로 경기를 보고 또 응원할 수 있게 돼서 또 케이비에스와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어, 기쁘고요.
음. 음.
어, 같이, 어, 경기장 밖에서 팬 여러분들과 함께 열심히 응원할 생각입니다.
그 경기장 안에서 직접 뛰실 때랑 바깥에서 그 경기를 관전하면서 전달을 하실 때는 굉장히 많이 다르지 않나요?
경기장 안에서는 뭐 제가 이십칠 년간 계속 축구를 했었기 때문에 상당히 익숙한데, 경기장 밖에서, 어, 짧은 순간 안에 계속해서 시시각각 변하는 그 경기 상황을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을 간단 명료하게 말로 표현한다는 것이 상당히 어렵다는 것을 느꼈고, 그래서, 어, 많은 노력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이영표 선수 해설가 하면은 사실 노력의 대명사? 약간 그렇게 알려져 있잖아요. 최근에 들은 얘기는 해설도 엄청 연습을 열심히 하셨다고 들었어요.
뭐 제가 지금까지 운동을 하면서 느낀 것은, 어, 무언가를 얻는 방법은 뭐 저는 노력하는 것 외에 노력하는 것이 가장 또 쉽고 가장 빠르고, 어, 그런 방법이기 때문에 뭐 열심히 하면 그만큼 좋아진다는 걸 믿고 있기 때문에 열심히 해서 좀 더, 어, 자연스러운 그런 해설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새로운 것을 맞닥뜨렸을 때 어떤 식으로 어떻게 노력을 하세요?
저는, 어, 제가 모르는 것 분야이기 때문에 사실 해설이라는 것은 가진 축구란 테두리 안에 있긴 하지만 저에게는 정말 새로운 것이기 때문에 일단은, 어, 새로운 것을 많이 아시는 분들에게 많이 여쭤봤고요.
음.
또 실제로 연습을 통해서, 어, 이런 거구나라는 그런 느낌, 그런 것들을 찾아가려고 하고 있는데, 사실은 새로운 것은, 어, 우리가 경험은, 어, 배우는 것이 아니라 느끼는 것이기 때문에, 어, 저는 배우, 그 경험을 배우려는 것보다도 경험을 느끼면서, 어, 그것을 제 몸속에, 어, 기억할 수 있도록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눈이 반짝반짝 빛나시네요.
좀 피곤해갖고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만나봐도 눈이 그렇게 별명처럼 초롱이라는 별명처럼 반짝반짝하냐.
네, 아마 제가 처음에 국가대표가 됐을 때 팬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눈이 초롱초롱하다는 이유로, 어, 초롱이라는 별명을 지어주셨는데, 지금은 이제 뭐 다른 별명으로 한번 바꿀 때가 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나이가 있기 때문에 초롱이라고 하기에는 좀 부담스럽기도 하지만 저에게 또 익숙한 별명인 것 같아요.
근데 이영표 해설위원님에 대해서는 이미지가 있어요.
음.
어떤 성실함, 꾸준함, 노력, 그다음에 거짓말하지 않을 것 같고 항상 진실되게 임할, 임할 것 같고.
음.
이쯤 되셨으면 좀 부담스럽기도 하시겠지만 실제 생활에서도 그러신가요?
음. 아니요. <laughs> 상당히, 아, 부담스러운 것 같고, 제가 뭐 성실하고 정직하다라는, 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하지만 지금까지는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뭐 제 삶에 있어서, 어, 노력해야 될 때, 어, 게으르기보다는 더 많이 노력했던 것 같고, 또 정직해야 될 때 거짓하기보다는 더 정직했던 것 같은데, 제가 과거에, 어, 열심히 나름대로 노력하고 정직하다고 해서 그것이 미래에도 그럴 것이냐는 문제는 또 전혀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어, 어제 내가, 오늘의 내가 아닌 것처럼, 어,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이 될 수 있도록 매일같이 생각하고 고민하고 나아가야 될 것 같아요.
음. 지난해 이제 은퇴를 하셨으니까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한 시기이자 또 갈림길에 서 계신 거 맞죠?
네. 네, 맞아요.
지금 내 인생으로 봤을 때 어떤 상황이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일단은, 어, 제가 처음 선택한 축구 선수의 길이라는 것을, 어, 정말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이 많았지만 나름대로 스스로에게 정직하다라고 말할 만큼, 어, 잘 정리를 한 것 같아서 그것에 대해서는 너무나 기쁘게 생각하고요. 이제 두 번째, 어, 제가 또다시 축구 이외에 다른 것들 하고 싶은 것들에 대해서는 시작이기 때문에, 어, 저는, 어, 축구 선수로서는 정말 좋게 정리하고 아름답게 마무리가 됐지만 그 다음 인생에 대해서는 정말 새로 시작하는 어, 초년병이기 때문에 다시 또 제가 처음에 축구를 할 때처럼, 어, 겸손한 마음으로 또 배우는 자세로 모든 것에 임하고 또 모든 것을, 모든 것에서 배우고 그럴 생각을 가지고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어, 올해를 맞이했습니다.
이십칠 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긴 시간이잖아요. 축구 선수로서 살아오셨는데 어떻게 그렇게 한 길, 한눈을 팔지 않고 한 길을 걸어오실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첫 번째 가장 큰 이유는 축구가 재밌었기 때문이에요. 어, 축구를 통해서 제가 즐거움을 느낄 수 있었기 때문에, 어, 그 축구라는 길을 계속 갔던 것 같고, 물론 중간에, 어, 더 축구를 즐기기 위해서 어, 제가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고통의 시간들, 또 인내의 시간들, 노력의 시간들, 또 좌절의 시간들이 중간중간 너무나 많았어요.
음.
사실은 그 어려운 시간들이 제가 기쁨을 느꼈던 시간보다 사실 더 크거든요. 그런데 그 기쁨을 줬던, 축구를 통해서 얻었던 그 기쁜 순간들을 생각하면 그런 고통의 시간, 외로움의 시간, 또 싸움의 시간을 이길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십칠 년 동안 계속해서 어떤 한 길을 걸어왔던 것 같고, 지금 돌이켜보면 그 짧은 기쁨을 위해서 긴 시간 동안 노력하고 고통스러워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드는데, 그러한 고통과 인내의 시간이 저는 충분히 가치 있었다라고 보기 때문에 저는 어, 지금에 와서는 제 축구 인생 전체를 뒤돌아봤을 때 그 이십칠 년 전체가 저에게는 행복이었고 기쁨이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그 이십칠 년이라는 축구 선수로서의 생활이 지금의 이영표에게 남겨준 거는 단순히 그게 기쁨과 행복 그 이상의 가치가 있을 거잖아요. 또 앞으로 나아가는데.
네. 뭐 제가 운동을 하면서 고통과 인내의 시간 안에 있을 때는 정말 견디기 힘, 힘들 정도로, 어, 외롭고 힘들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어, 그 고통과 인내의 시간조차도 사실은 또 다른 행복이었다는 걸 느낄 수 있었고, 어, 그런 것들을 행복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 또 그런 것들을 행복으로 느낄 수 있는 마음이 된다면 앞으로 어떠한 일을 하더라도 즐겁게 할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을 얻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제 인생이, <clears throat> 제 인생, 제 축구 인생이, 어, 마무리되긴 했지만, 어, 저에게는 엄청난 그런 저만의 어떤 지식, 어떤 저만의 특별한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그 경험이 제가 제이의 인생을 살아가는데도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믿어요.
음, 힘들었던 순간도 지나고 보니까 그것이 행복이었다. 그리고 그거를, 그 깨달음을 밑거름 삼아서 앞으로 이제 헤쳐나가겠다 말씀하셨지만 사람이기 때문에 또 앞으로 힘든 순간이 분명히 올 거예요.
네, 물론입니다. 제가, 어, 운동을 하면서, 어, 항상 저는 실패와 패배를 맛보고 잘했다 못했다 소리를 매일같이 듣고 자랐기 때문에, 어떤 평가에 익숙해졌어요.
음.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성공과 실패를 얘기할 때 어, 그 두 단어는 전혀 다른 반대말처럼 느껴지지만 사실은 성공과 실패는 어, 저는 한 단어라고 생각해요. 한 뜻이라고 생각해요. 어떤 사람이 성공이라는 이름으로 인생을 시작해서 실패로 이어지는 것도 저는 많이 봤고요. 또 어떤 사람은 어, 실패라는 이름으로 인생을 시작하지만 그 실패를 딛고 일어나서 성공으로 같은 성공으로 가는 경우도 많이 봤거든요. 우리가 그런 것을 안다면 사실 어, 성공했다고 해서 어, 교만하지도 않게 되고 또 실패했다고 해서 좌절하지도 않, 않게 되기 때문에 어, 저는 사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인생에서 성공과 실패는 사실 성공이 성공이 아니고 실패가 실패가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
성, 어려운 <laughs> 얘기네요.
네. 좀 자막 좀 넣어주세요. 이렇게. 성공이 성공이 아니고 실패가 실패가 아니다.
실패.
네.
조, 조금 더 부연을 들어보고 싶은데.
글쎄요. 제가 음, 중고등학교, 대학교 시절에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너무나 중요한 경기여서 오늘은 반드시 내가 잘해야 되고 오늘은 반드시 내가 이겨야 돼라고 생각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럴 때마다 저는 거의 백 퍼센트 다 실패하고 좌절하고 못하고 졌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당시에 아, 이제 나는 내 축구 인생은 끝났다라고 생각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 보니까 제 인생에서 그렇게 어렵고 항상 패배했던 가장 결정적인 순간이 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패배가 저로 하여금 제가 축구 선수의 꿈을 이루는데 그 어떤 장애물도 되지 않는다는 걸 제가 발견했거든요. 그때 제가 아, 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원하는 길에서 만나는 모든 실패는 사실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속임수에 불과하지 실제 그것이 실패가 아니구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됐고, 그 깨달음을 제가 얻은 순간부터 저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 실패를 오히려, 어, 디딤돌 삼아서 성공으로 나아가는 방법, 내가 원하는 꿈을 이루는 법, 그런 것들을 얻을 수 있었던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음. 지금 매일같이 성공과 실패를 경험하고 바로바로 그 성공과 실패가 규정지어지는 환경에서 살아오셨다고 말씀하셨잖아요. 평범한 사람들이 하기 힘든 그런 드라마틱한 경험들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혹시 지금까지 인생 중에 가장 나에게 의미 있었던 순간이랄까?
제가, 어, 저는 중학교 때부터 대학교 사 학년 때까지 십 년 동안 매일같이 개인 운동을 했었는데, 어, 그때 당시 항상 제 마음속에 제가, 어, 열심히 노력하면서도 마음속에 항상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과연 운동은 재능인가 노력인가? 어, 재능 있는 사람이 성공하는 것이, 꿈을 이루는 것인가, 아니면 정말 열심히만 하면 내가 원하는 꿈을 이룰 수 있는가? 이 두 가지가 항상 고민이었는데, 어, 대학교 삼 학년 때쯤에 그 제가 한계에 부딪혔어요. 어, 정말 최선을 다하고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때 당시에 제가, 어, 제가 다니던 대학교에, 어, 여섯 명의 국가대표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저는 국가대표가 아니었어요.
음.
그리고 저는 그때 당시에 우리 그 대학팀의 주장이었었거든요. 근데 그때도 어느 한 겨울인데 제가 이렇게 밖에 나가서 운동을 하다가 너무 억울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정말 많은 분들이 나에게 열심히 노력하면 원하는 꿈을 이룰 수 있다고 얘기했는데 난 지난 십 년 동안 이렇게 열심히 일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원하는 꿈을 이루지 못했구나.
음, 네.
그렇다면 결국 축구는 노력이 아니라 재능이구나라는 한순간 과거에 제가 십 년 동안 했던 노력들이 너무나 억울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뭐 땀이 범벅이 된 채 흙바닥에 운동장에 누워서 하늘에 있는 이제 달을 보면서 정말 정말 대성통곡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혼자. 그런데 제가 그 경험을 하고 나서, 어, 한 달 있다가 저에게 올림픽 대표팀, 이천 년 시드니 올림픽 그 대표팀에 테스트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어요. 천구백구십구 년도 이월에. 그리고 제가 가자마자 일주일 만에 그 테스트에 합격했고, 어, 삼 개월 만에, 어, 국가대표가 됐어요. 그것도 국가대표가 후반전에 국가대표 데뷔전을 가졌고, 그 첫 경기에서 제가 대표 선수가 돼서 제가 은퇴할 때까지 거의 십삼 년 동안 계속해서 선수 생활을 할 수 있었어요.
음. 그러면 그 당시에 그 눈물의 의미는 그때는 몰랐지만
예, 저는, 예, 그때 당시에는 저는, 어, 절망의 눈물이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제가 다시 깨달았죠. 아, 어, 노력이 우리에게 어떠한 결과를 가져다 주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저에게 이야기하셨던 것처럼 노력하고 최선을 다하면 정말 원하는 꿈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이 사실이구나, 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됐죠.
청춘들에게 멘토로서 또 기회가 주어질 때마다 말씀을 주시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혹시 요즘에 가장 중점을 둬서 이렇게 소통하고 계신 부분이랄까 그런 게 있으세요?
많은 요즘에 친구, 젊은 친구들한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어, 이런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어, 진짜 겸손은, 정말 겸손이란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어, 저 잘 못해요라는 것을 겸손이라고 생각해요.
음.
하지만 저는 그것이, 어, 겸손이라기보다는 진짜 겸손한 사람은 자기 자신이 뭔가 부족하다라는 걸 아는 만큼 열심히 노력하는 선수, 노력하는 사람이 저는 겸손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말로 저 잘 못해요라는 것이 사실 겸손이 아니라 자신이 못하는 걸 알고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 그 사람이 저는 겸손한 사람이라고 믿기 때문에 사실, 어, 노력이 곧 겸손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요즘 가장 노력하고 계신 건 어떤 부분이신가요?
제가, 어, 운동만 했을 때에는 사실, 어, 운동을 어떻게 더 잘하지? 어떻게 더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지? 또 그런 것에 대해서만 생각했으면 되는데, 이제 제가 운동을 은퇴하고 나니까, 축구를 은퇴하고 나니까 너무나 제가 모르는 분야가 너무나 많아서 사실은 저에게는, 어, 가는 곳, 만나는 분들이 모두 저에게는, 어, 배움의 대상이에요.
음.
그래서 또 제가 실제로 모르는 것이 너무 많아서 그런지 궁금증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어, 해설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어, 축구 기술적인 것 이외에 축구를 감싸고 있는 뭐 행정이라든가 여러 가지 분야가 많거든요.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고, 또 만나는 분들에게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배움이라는 말씀을 해주셨고 또 축구 행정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주셨지만 이제 그 축구 지도자로서보다는 어떤 행정가로서의 길을 목표로 하고 계신다고 그렇게 말씀을 들었거든요. 그리고 지금도 캐나다에서 어떤 이 다음 어떤 배움의 단계를
모르는 것이 너무나 많다라는 것을 제가 느끼는 순간 동시에 아, 그 모르는 것들을 알고 싶다라는 생각도 동시에 들었어요. 그래서 축구는 기술적인 뭐 축구를 하는 부분도 있고 뭐 코칭 부분도 있고 또 뭐 행정적인 부분도 있고 또 뭐, 뭐 정말 전, 뭐 정말 여러 가지가 많이 있는데, 어 제가 축구를, 축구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고, 어 축구를 더 많이 알려면 축구하는 것, 또 가르치는 것뿐만 아니라 축구 전체를 감싸고 있는 문화도 이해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것들에 대한 배움의 시간을 가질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음... 그때 혹시 나만의 선택의 기준이랄까요? 그거는 인생에 있어서도 통용되는 얘기일 것 같고요. 어떤 기준으로 어떻게 선택을 하세요?
어, 저는 그 선택의 기로에 많이 서 있었는데 제가 무언가를 생각하는 가장 큰 선택의 기준은, 어, 사실, 어, 우리가 왼쪽으로 가는가 오른쪽으로 가는가 둘 중에서 무엇을 선택하는가는 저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내가 왼쪽으로 가면 왼쪽의 결과가 나오고 오른쪽으로 가면 오른쪽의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무엇을 선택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사실 제가 생각하는 것은 우리가 어떤 갈림길 앞에 섰을 때 잠시 멈춰서서 깊이 생각해야 되는 이유는 내가 더 좋은 길을 선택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선, 선택한 길을 후회하지 않겠다는 다짐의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떤 시, 어떤 선택을 할 때, 아, 이 선택이 나에게는 최고의 선택이라는 그런 다짐을 하고 그 선택을 해요. 그리고 절대 뒤를 돌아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에게는 항상 제가 선택한 길이 최고의 선택의 길이에요.
일단 가장 먼저 머리에 떠오르는 거는 사실 이천이 년 월드컵 때가 제일 떠오르거든요. 혹시 그때가 가장 인생에서 행복했던 순간이셨나요?
그때는 그때가 가장 행복했던 시간이라고 믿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물론 기쁘기도 했지만 그때 그 월드컵 당시에는 너무나 큰 부담감 때문에 사실은 경기를 하면서도 기뻤지만 또 부담스러웠던 순간이기도 했어요.
음.
그런데 제가 시간이 지나고 나서 뒤돌아보니까, 어, 정말 이천이 년 월드컵이 왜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기쁜 시간이었나라고 뒤로, 뒤돌아보니까, 어, 저만, 저뿐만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우리 선수들을 통해서 어, 대한민국의 축구 팬들이 또 대한민국의 온 국민들이 함께 즐거워했구나라는 것들을 기억해 볼 때, 아, 그 순간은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다. 우리가 그렇게 큰 기쁨과 우리 대한민국이 그렇게 하나 될 수 있는 어떤 기회를 만들어줬다는 것에 대해서, 그렇다면 당연히 내 인생에서 가장 기쁜 시간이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어요.
개인적으로는요? 그때 그 순간이 어떤 의미이신가요?
개인적으로는 이천이 년 월드컵이요?
네.
개인적으로는, 어, 사실은 뭐 제가, 어, 국가대항전이기 때문에, 어, 사실은 축구를 즐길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이겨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축구라는 것이, 어, 축구를 즐기는 데 목적을 두면 축구는 정말 재밌어요. 그런데 축구의 목적이 즐기는 데에서 이기는 데로 넘어가기 시작하면 축구는 더 이상 즐거움의 대사가 아니, 대상이 아니라 두려움의 대상이 돼요. 왜냐하면, 어, 즐기는 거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지만 사실 우리가 이기는 거는 내 마음대로 할 수 없거든요. 그런데 내가 할 수 있는 것, 즐기는 것을 하면 정말 즐거운데 내가 할 수 없는 것, 이기고 지는 것을 내가 하려고 하니까, 불가능한 것들을 하려고 하니까 그때부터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하거든요.
음.
그래서 사실은 저는 제가 즐거움을 위해서 축구할 때가 가장 행복했고, 프로 선수가 되고 그 즐거 목적이, 축구의 목적이 즐거움에서 이기는 것으로 변질되면서부터, 사실은 프로 선수가 되면서부터 저는 축구를 즐길 수가 없었어요. 그것이 좀 아쉬웠고, 막상 프로 선수가 됐는데, 또 하지만 이제 제가 은퇴를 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지고도 웃을 수 있는 자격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제가 뭐 동네에서 또 어디서든, 어, 충분히 즐길 수 있, 있게 됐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은퇴해서 기분 좋은 것 중 하나가 저도 웃을 수 있다. 그렇다면 나는 축구를 이제 즐길 수 있다.
네.
그것은 기쁜 것 같아요.
<laughs> 주특기가 헛다리 짚기, fake, fake motion, fake motion이라고 하나요?
음, 드리블.
네, 헛다리 짚기 페이크 모션. 이거는 축구 전문가가 물어봤는데요. 그거 하실 때 무슨 생각을 하시는지 궁금하대요.
드리블을 할 때는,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뭐 상대, 상대를 제치고 들어가기 위해서 하는 드리블도 있고, 또 상대가, 어, 상대를 앞에 두고 상대가 접근하지 못하도록, 그래서 시간을 벌고 더 좋은 패스할 곳을 찾기 위해서 하는 드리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드리블을 하게 되면 상대를 내가 원하는 시간 안에 묶어둘 수 있는 장점, 또 상대를 내가 상대의 중심을 내가 원하는 곳으로 이동시켜 놓고 내가 가고 싶은 방향으로 내가 나아갈 수 있는 것들. 드리블 상당히 재밌죠. 왜냐하면 상대를 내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으니까. 그런 의미에서 드리블은 사실은 어떤 생각이라기보다는 느낌이에요.
음. 아, 감각.
예.
거의 직감, 직관과 직감적인 감각으로.
예. 예. 그래서 나중에는 상대의 움직임을 보지 않고도 제가 드리블 한 것만으로도 상대의 중심이 어느 쪽에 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을 정도로.
축구 선수로서의 삶이 아니었다면 어떤 삶을 사셨을까요?
저는 축구만 했었기 때문에 축구 이외에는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축구를 제가 이 강원도에서 안양이라는 곳으로 이사 오면서 축구를 시작했기 때문에 제가, 어, 축구를 하지 않았다는 얘기는 계속 강원도에 살았다면, 음, 농촌 청년이 돼서 열심히 농사를 지으고 있을 것 같아요.
아, 땀의 의미 아주 많이 어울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받았던 가장 큰 선물, 그리고 이제 앞으로 또 남겨, 세상에 남겨주고 가고 싶은 선물에 대해서.
우리가, 어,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가치, 그리고 또 절대 진리가 무엇인가, 저는 그것이 우리 인생에서 가장 큰 선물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어, 제가 예전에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었어요. 어, 어, 세상을 마지막으로 떠나는 사람, 어, 맨 마지막 유언을 남기는 사람이 그 누구도 어, 내가 그때 더 높은 위치에 갔어야 되는데, 내가 그때 더 돈을 많이 벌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어, 세상을 떠나는 사람들, 그때가 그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가치 있는 말을 할 시간인데, 그때 모두가 다 내가 왜 그 사람을 더 사랑하지 못했을까? 내가 왜 그때 용서하지 못했을까? 내가 왜 그때 더 정직하지 못했을까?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세상을 떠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는 사실 성공, 돈, 명예가 아니라 서로 사랑하고 정직하고 용서하는 것이에요. 저는, 어, 이 세상에 제가 와서 그 가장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 배웠고, 또 그 선물이 무엇인지 배웠고, 제가 누군가에게 내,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선물을 준다면 바로 모든 분들이 죽어가면서 가장 인생의 절대가 진리라고 가장 소중한 것이라고 얘기하는 그 가치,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정직한 것, 그것을 선물해주고 싶습니다.
음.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음, 즐거웠어요.
네, 앞으로의 활약도 저희가 기대해 볼게요. 네, 네, 또 더
감사합니다. 저도 반가웠습니다. 좋은, 좋은 질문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주 뵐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